안녕하세요. 우리 샤이니월드 여러분, 안녕하세요. Guilty로 돌아온 태민입니다. 오늘 뽀글이 너무 귀엽다. 귀엽죠? <laughs> 네, 이렇게 귀엽게 말아보았고, 사실 또 이제 데이트하는 마음으로 제가 나와서 꾸안꾸 스타일이랄까요? 너무 멋부리면 또 그런 티 내는 건 싫고, 근데 힘 빼고 나올 순 없고 좀 예쁘게 한번 꾸며보았습니다. 그 방송을 또 보고 계시는 해외분들도 계시니까 또 외국어를 잘하는 제가 열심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. <laughs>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냥 기대보단 그냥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. 어차피 뭐 알아서 제가 잘 저는 잘 하는 사람이니까요. <laughs> 자, 아직 오지 않은 11월과 12월이 있는데 먼저 11월 말씀드릴게요. 이제 11월은 음악방송, 제가 무대 스테이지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하는 이제 달이죠. 여러분들과 함께 직접 만나고 여러분 아마 좀 쌍코피 흘리실 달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휴지 준비 많이 하시고, 네, 이제 건강 비타민 잘 챙겨 드시고 하셨으면 좋겠고, 짠! 정말 퓨어한 저의 막 씻고 나온 저의 모습이거든요. 제가 딱 샤워하고 나오면 딱 이 모습 그 자체예요. 딱 그냥 평소에 저, 그냥 꾸밈 없는 저, 샤워하고 나왔을 때의 저, 샤워하고 꿍이한테 간식 주는 저, 딱 이런 모습이랄까? 이렇게 약간 이렇게 끼부리는 표정으로 이렇게 셀카를 팍 찍어가지고 마음을 다 훔쳐버리겠다는 저의 마음이었죠. 이거는 방에 포스터로 붙일 수 있는 되게 여름 느낌의 좀 태민이랄까요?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맛있게 먹고 있는 태민입니다. 길민이가 이렇게 뭘 먹는 걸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좀 먹는 것들이 좀 많이 담겨 있어요, 사진에. 아이스크림도 먹고 사과인지 그 복숭아인지 그것도 먹고 되게 많은 걸 먹습니다. 아, 이거 이제 티징에서 이제 많이 공개된 사진들인데 이거 진짜 제 에어팟이에요. 내 에어팟인데 이거 이날 고장났어요. 이날. 아니, 쓰려고 했는데 갑자기 찌그러져 있더라고요. 나도 뒤늦게 발견, 뭐지? 분명히 공항이랑 이제 갈 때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이날 갑자기 안 되기 시작하더니 수명을 다 해버린 내 에어팟 맥스. 포토북이에요. 열자마자 아이고! <laughs> 까꿍. 놀랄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혼자 있을 때 봐야 돼.
네, 저의 이 되게 좀 더 아찔한 <laughs> 사진들이 좀 많이 담아 어이구, 아찔한 사진들이 많이 담겨 있네. 네, 좀 매운맛이네요. 아이! <laughs> 잠깐만, 이렇게, 아이씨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아이고, 잠깐만. 네, 이렇게. 네, 제 이제 사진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구멍을 한번 안을 파헤쳐 보자 해서 열면, 자, 이거 내가 진짜 실제로 이제 갖고 다닐 예정인 제 라이센스 면허증, 제 라이센스고요. 이제 아이디 태민. 아, 나도 이런 거 갖고 싶었거든요. 기범이 형 사원증 보는데 부럽더라. <laughs> 잘 만들어서. 근데 난 나대로의 이제 스타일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나도 생겼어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신분증 보여줄 때 나 이거 보여줄 거예요. 내 신분증. 당신 누구세요? 하, I'm 태민. This is me. 나중에 한번 제가 이미그레이션에서 꼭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쫓겨나는지 뭐 어떻게 되는지. <laughs> 이번 곡의 killing point를 설명해 본다면, 이번 곡의 killing point는 사실 이제 우리 캐스퍼 형이 만들어준 부분이죠. 서서 보여드릴게요. 이걸 안 되겠다. <laughs> 이렇게 옷을 잡고 이렇게 안에 넣어서 이렇게 손을 밖으로 빼서 이렇게 춤을 이렇게 추는 부분인데 이게 굉장히 포인트예요. 이렇게 함으로써 되게 좀 더 극적이고 다이나믹한 저의 안무가 완성되는 게 아닌가 해서 사실 여러분들께 challenge도 부탁드리고 싶고, 그리고 우리 멤버들이 꼭 해줬으면 좋겠는데 멤버들이 짜증부터 내가지고 아 이걸 네, 걱정이 돼요. <laughs> 빨리 같이 하자고 이제 조르고 있는 중입니다.
마지막 순간 나의 심판이. You got me Guilty. 모르게 너를 속여 전부를 뺏어 또 play the game 재미로 해 또 수백 가지 거짓말. Ooh, yeah. Guilty. 내 말 위에 노란 누가 날 덜 할까? Loving you so cry. 눈치챈 순간 난 이미 다 사라져. I can walk like this, talk like this, play like this. Yeah. 네 마음과 다른 말 얼마든 해. You for tonight. 껴버린 이 순간을 채우는 같은 온기 달을 가를 커튼을 쳐 어느새 네 뺨에 가만히 kiss you. 나를 바라보는 너의 두 눈에 비친.
속에서 듣기 편한 노래가 아닌가 싶어요. 이렇게 Night Away 제가 좋아하는 곡이니까 평소에 많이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개인기 하나 보여드릴까요? 이게 가끔 되는 건데 제가 콧바람이 또 되는 시기가 있어요. 근데 지금 딱 그러네. 들리나요?
<laughs> 이렇게 네, 환절기 조심하세요. <laughs> 네, <laughs> Reasons라는 곡이고요. 이거 좋다고? <laughs> 많이 들어. <laughs> 아무튼 곡에 대해서 제가 하고 싶은 말. <laughs> 네, 아무튼 아, 이번 Guilty 축하한다고 대박나라고 또 이렇게 해주셨네. 어휴, 감사합니다. 아, 소원 빌어야지. 네, 볼게요. 와, 씨, 감사합니다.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샤이니 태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